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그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로 아주 산만하고 활동이 과하고 충동적인 성향을 보이는 것은요, 이거 아이 잘못이 아니에요. 어, 태아로부터 만들어졌을 때 이 엄마의 심리 상태, 건강 상태하고 아주 관련이 깊어요. 그리고 아이의 우울증, 낮은 자존감, 폭력 성향, 분노 조절 장애 이런 문제도 사실은 엄마의 정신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엄마의 속병은 결국은 아이들, 그리고 남편, 그리고 부모님에게 나쁜 감정으로 이어져서 가정에 그림자를 지게 만들거든요. 이 여성들은 심리 스트레스가 심해서 화병, 우울증, 불면증, 속병이 있는데도 병원을 찾아가서 전문가에게 상담을 의뢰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남성보다 훨씬 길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만큼 초기 치료가 부실할 수 있다는 거죠. 화병이나 우울증, 신경성 위장병, 과민성 대장염처럼 이런 스트레스 관련